관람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비상시 경기장 대피도와 대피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주변의 특징적인 구조물을 이용하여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본 경기장의 비상구는 보시는 것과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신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4층과 5층 비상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비상상황 발생 시 유도등에 따라 안전하게 1층 출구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2층과 3층의 비상구는 보시는 바와 같으며 3층 출입구로 대피할 때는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2층과 3층 비상구를 통해 대피하는 경우는 비상구 계단을 통해 내려가 통로를 통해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통로를 통해 이동한 후 북측 계단을 통해 신속히 외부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대피 시에는 자세를 낮추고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시되 반드시 비상 대피로를 따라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경기 관람 되십시오.